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여러분 지금 iphone16 시리즈 사용하고 계신가요? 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iphone16 일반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기존에 갤럭시를 사용할 때는 일반적으로 케이스를 장착하고 다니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갤럭시에는 사전 예약으로 구매했을 때 혜택 중에 하나가 삼성케어 플러스 1년권을 제공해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사전 예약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파손에 대한 그런 걱정이 딱히 없었는데 이번에 아이폰을 구매하면서 파손에 대한 걱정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사실 이 파손이라는 게 엄청난 파손은 아니고 그냥 스마트폰 테두리가 뭐 긁힌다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아주 생활 기스를 포함한 가벼운 스크래치들, 이런 것들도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 신경이 좀 많이 쓰이는 부분 중에 하나죠. 근데 뭐 이러실 수도 있어요. 애플케어 플러스 가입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격을 보니까 모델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20에서 30만 원대 정도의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보증기간은 아주 여유있게 2년이었는데 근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한 2, 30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을 하고 이 스마트폰을 그냥 편하게 이용했을 경우에 어차피 자기 부담금이 어느 정도 들어가니까 그게 과연 나한테 이득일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만약에 가입을 했는데 그냥 내가 정말 꼼꼼하게 예쁘게 써서 그 돈을 날려버리면 좀 아깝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아, 아이폰이 마음에 안 들어서 사용하다가 팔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현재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하고 있지 않은데 그러다 보니까 케이스를 구매하게 됐어요. 그리고 아이폰은 사실 이 생폰 자체도 굉장히 예쁘지만 케이스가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매하기 전에 인스타 엄청 찾아보고 막 인터넷 뭐 쿠팡 이런 데 다 찾아봤는데 그 중에서 한 세 가지를 제가 직접 구매를 했어요. 로켓 배송으로 온 거는 바로 다음날 왔고 진짜 오래 기다린 제품이 거의 3주 걸렸거든요. 그래서 좀 사용해 보다가 리뷰하기 위해서 이렇게 케이스 리뷰가 좀 늦어졌는데 지금부터 제가 구매한 아이폰 16의 케이스 세 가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케이스는 그냥 무난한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를 산 이유는 두께가 굉장히 얇다고 해서 샀어요. 장착했을 때 이미지는 그냥 똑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이미지인데 가격은 10,900원에 쿠팡에서 구매했고요. 이 케이스의 장점은 뭐냐면 굉장히 얇아서 무게감도 없고 그립감이 진짜 좋습니다. 뭐 케이스 다 비슷비슷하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제가 사용해본 케이스 중에 그립감이 이 정도로 괜찮은 케이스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그립감이 좋고요. 마이크와 스피커의 구멍과 이 충전 케이블을 연결하는 이 구멍이 잘 뚫어져 있고요. 카메라가 있는 부분만 파여져 있어서 굉장히 심플합니다. 엄청 디테일하게 가면 이 액션 버튼이 조금 약간 하자인데 버튼을 누른 데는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아이폰 16에는 카메라 버튼 있잖아요. 이 카메라 버튼이 있는 부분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내 손가락에 직접 이렇게 누르게 되어 있는데 케이스를 낀 상태에서 이렇게 동작하는 건 크게 문제가 없는데요. 개인적으로 사용하다가 조금 아쉬운 건 이렇게 누를 때 손에 힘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 부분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뭐 어찌됐건 이거는 Y 케이스라는 곳에 변색 없는 투명 케이스였고요. 아, 근데 이게 뺄 때 역시 플라스틱 케이스라 그런가 조금 지랄 맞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스는 베이스어스에서 나온 맥세이프 케이스입니다. 장착을 해보면 그립감이 아까 거보다 조금 많이 떨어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디테일한 그립감 차이는 사실 조금 있어요. 그래서 모서리가 좀 각져 있어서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하다. 그리고 카메라의 섬은 아까 보여드린 케이스와 다르게 플래시까지 다 이렇게 커버를 하게 만들었고요. 맥세이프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한데 이 케이스 또한 액션 버튼의 크기를 가늠하지 못했나 봐요. 뭐 누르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지만 디테일함이 조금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이제 출시 전에 제작이 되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은데요. 이 케이스가 스마트폰보다 다른 케이스에 비해서 조금 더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바닥에 이렇게 댔을 때도 패널이 스크래치 나거나 이런 일은 딱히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이것도 아까 제품과 동일하게 카메라 버튼을 직접 누르게 되어 있는데요. 역시나 이 케이스의 두께 때문에 옆으로 해서 엄지손가락으로 하면 조금 편리하긴 한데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약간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그냥 스마트폰 자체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싶고 맥세이프를 이용하고 싶으면 이 케이스도 괜찮긴 한데 카메라 버튼 사용할 때는 조금 불편함이 좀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건 이 마이크와 스피커가 있는 영역이 이런 식으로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사운드가 조금 막힌 듯한, 일반적인 사람 귀에는 그렇게 들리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저같이 초예민한 스타일이 듣기에는 다소 조금 막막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베이스어스 같은 경우는 이름이 좀 있는 브랜드인데도 네, 이런 선택을 한 건 조금 아쉽네요. 참고로 가격은 쿠팡에서 7,920원에 구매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케이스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스는 제가 무려 3주를 기다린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18,330원에 구매를 했고요. 중국에서 세관을 통해서 온 거기 때문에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기존에 보셨던 것과 다르게 카메라 버튼을 정전식 버튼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3주가 걸리지만 제가 이 제품을 구매했고요. 참고로 색상은 이것만 있는 건 아닌데 깔맞춤 한번 해보려고 이걸 샀고요. 스마트폰 패널 보호 확실하게 되고요. 테두리는 아무래도 실리콘을 사용한 것 같고요. 당연히 맥세이프를 지원하고 카메라가 있는 영역은 플라스틱 재질로 여기까지 같이 일체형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같은 거 잘 동작하고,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케이스들과 다르게 마이크와 스피커를 완벽하게 그냥 오픈시켜 버렸어요. 제가 구매할 때 이것까지는 보지 않았는데 제품이 오고 나니까 이 부분도 괜찮게 받아들였어요. 뭐 먼지 들어가고 이런 거보다는 사실 저는 음향 짱짱하게 잘 나오고 내 소리 잘 들어가고 충전 잘 할 수 있으면 그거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보호하기 위해서 케이스 두께가 생각보다 조금 두껍거든요. 자, 여러분께서 그게 불편하다고 하시더라도 이것만 보시면 그 모든 불만들이 다 없어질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튼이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힘을 줘서 갖다 대기만 하면 정전식 버튼이기 때문에 아이폰의 카메라 버튼을 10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아주 편리합니다. 이런 기능을 넣은 케이스가 있다는 게 너무 재밌고, 애플 홈페이지에 케이스가 있긴 있습니다. 정품이 있는데 69,000원이에요. 하지만 얘는 18,330원. 가격 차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퀄리티 괜찮습니다. 중국 제품이라고 뭐라고 하실 게 없는 게 제품 자체가 워낙 괜찮아요. 자, 여러분 지금 세 개의 케이스를 보여드렸는데 여러분께서 케이스를 구매하실 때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뭐 이런 버튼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고 스피커나 마이크 부분을 어느 정도 덮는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딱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 내 충전 케이블이 꽂히냐예요. 자, 이 케이블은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의 C2C 케이블입니다. 이 케이블은 뭐 당연히 그냥 수월하게 이렇게 꽂히죠. 다른 두 개의 케이스에도 잘 들어갑니다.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케이블이 생각보다 두껍다. 뭐 모든 케이블이 다 그렇진 않지만 45W 이상의 케이블, 그러니까 뭐 얘는 삼성에서 구매를 한 거긴 한데 내 케이블이 이 안에 꽂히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꽂히지가 않습니다. 들어가질 않아요. 충전이 안 돼요. 이 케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서 이 두 개의 케이스를 먼저 받은 상태에서 제가 얼마나 우울감이 심했겠어요. 아, 돈 날렸네. 하지만 이 케이스가 오는 순간 이렇게 뻥 뚫린 구멍, 아, 엄청 행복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케이스 구매하실 때 이런 것도 생각해서 구매하셔야 돼요. 사실은 케이스 업체에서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다 만드는 게 맞는 거죠. 마지막으로 확인할 건 이 세 개의 케이스 모두 무선 충전이 잘 되냐인데요. 자, 첫 번째 케이스 무선 충전이 잘 되고요. 두 번째 케이스 당연히 잘 됩니다. 마지막 케이스, 세 개의 케이스 전부 다 무선 충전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저는 아주 예전에는 젤리 케이스를 여러 개 사놓고 그걸 이제 번갈아 가면서 계속 썼었는데 최근에는 젤리 케이스를 사지 않아요. 변색이 너무 심해가지고 약간 그 돈이 좀 아깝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변색이 안 되는 플라스틱 케이스들을 이용한 건데 이번 iphone16 시리즈는 기존과 다르게 카메라 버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케이스 제작 업체에서 어떤 식으로 제작했냐에 따라서 카메라 버튼을 활용할 수 있는 그 범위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케이스 중에 제가 추천드리는 건 역시나 이 카메라 버튼이 들어가 있는 이 케이스고요. 이 케이스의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니까 배송기간이 조금 오래 걸려서 그렇지 이 카메라 버튼의 기능까지 완벽하게 구현해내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 케이스뿐 아니라 뭐 요런 카메라 버튼이 노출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기능을 10분 활용할 수 있는 케이스 자체에 이 기능이 들어가 있는 케이스들을 구매하시는 걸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니까 선택은 여러분께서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몰라서 더보기란에 제가 구매한 케이스에 대한 링크를 좀 남겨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Super Roader였습니다.